안녕하세요. 디스이즈게임 달식.
꼼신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게임은 와이디 온라인이 개발하고 서비스하는 리듬의 신 포카카오입니다.
리듬의 신, 오, 엄청 귀여운데요?
네, 캐릭터는 뭐 판다, 고양이 등등 이렇게 좀 귀여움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애들을 좀 이렇게 많이 서, 섭외? 네, 등장시키고 있고요. 보면, 네, 일단 게임을 한 판 하면서 설명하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
네. 오, 다양한 스테이지.
뭐, 네, 네. 리듬 게임들은 지금 네, 미니게임식으로 한 네 개 정도 있고요. 가장 기본적인 걸 해보도록 합시다.
음, 주방장이 만드는 맛있는 초밥을 주방장 몰래 훔쳐먹는 거래요.
리듬 타고 냠냠냠.
시작! 오! 귀여워요. 오, 근데 이게 좀, 딱, 네.
뭐 지금 보면 <clears throat> 이렇게 뭐 나, 나름의 좀 리듬에 맞춰서 이 초밥들이 나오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초밥을 내기 전에 요 판다 주방장이 소리를 내요.
음, 네. 아, 맞다. 아, 그걸 보고 딱 재빠르게 판단을 해야 되는군요.
보면 이제 네, 네. 그러니까 두 개 연속으로 낼 때, 세 개 연속으로 낼 때 소리가 다 달라요. 그래서 요걸 듣고 어느 정도 좀 외워서 판단, 아, 판단이라기보단 반응을 좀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죠.
음, 음. 근데 약간 미묘하게 싱크가 조금 밀리는 느낌인데요?
네, 이게 전, 게임이 전체적으로 그런데 판정이 굉장히 애매해요. 이게 좀 뭐, 물론 나중에 결과를 보면 결과 쪽에서 뭐 판, 그 누르는 속도가 빨랐다 느렸다 이런 걸 알려주긴 하는데, 그럼에도 눈에 보이는 거랑 판정이 좀 많이 어긋나 있는, 네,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네, 네. 음, 뭐 리듬 게임이면 조정은 할 수 있겠지만 약간 애매하네요.
네, 리듬 게임으로서는 그닥 좋지 않은 거죠.
음,
거기다가 지금 보면 화면 어디를 터치를 하든 이제 상관없는 원버튼 게임의 그 게임성을 띠고 있는데, 거기서 이게 잘 안 맞으니까 네, 게임을 하기 좀 굉장히 짜증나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음, 음. 혹시 사양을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 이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파이브고요.
네, 우월한 <laughs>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따끈따끈한 아이폰 파이브고요.
깜찍한 캐릭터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짝 볼까요?
네,
음, 아까 보니까 고양이가 있던데,
어디 있을까요?
오,
아, 일단 네, 리듬 타고 뽁뽁뽁 보면 캐릭터 선택이 이쪽에 있는데 뭐 고미, 코, 스시냥,
음. 어, 아까 우린 고양이를 했는데도 고- 이 캐릭터가 화면에 보이는 건 아니군요, 그럼.
네, 그냥 뭐 약간의 능력 같은 거를 좀 주는 그거 외에는 딱히 네, 쓸모가 없어요.
아,
전혀 게임 안에 뭐 등장한다든지 이러질 않기 때문에.
그렇구나. 캐주얼 게임은 비주얼이 중요한데 이건 조금 많이 아쉽네요.
네.
음,
아, 그러면 이번에는 그 리듬 타고 뽁뽁뽁, 네,
지저분한 수염을 리듬에 맞춰 깔끔하게 뽑아주래요.
뿅뿅뿅이군요.
어, my God.
개인적으로 비주얼이 가장 마음에 안 드는 게임이에요.
Oh my God.
평, 뽁, 아이고.
세상에. 너무 깜짝해서 그냥, 어, 이거 동물 학대 아닌가요? 어, 왜 수염을 뽑아? 뿅, 뿅, 뿅.
그리고 수염이 되게 그 혐오스럽게 생겼어. 겨드랑이 털처럼 생겨갖고 <laughs> 보면 나중에 이제 꼬여있는 털도 나오거든요. 그거 보면은 딱 진짜 겨드랑이 털밖에 생각이 안 나.
얘도 판정이 조금 애매하네요.
네.
음, 어머, 쟤 꼬불꼬불거리는 거 봐.
그리고 이제 꼬불꼬불거리는 털은 길게 눌러서 네, 뽑아줘야 되고요.
맙소사. 아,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맞춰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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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눌러주면 되는 거고요.
한 번씩? Oh my god.
이게 자세히 보면 그 암기 게임의 그거를 딱 띄고 있어요.
음, 약간 패턴이 정해져 있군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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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네. 그러니까 미리 지금 이때 어, 요거를 딱 알려주고 그걸 듣고 똑같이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한 마디에서 뭐 딱 따라닥 딱 이렇게 나오면 그 다음 마디에서 똑같이 딱 따라닥 딱 이렇게 눌러주면 끝나는 거죠.
음, 어. 이게 그러면 스테이지마다 뭐, 이렇게 레벨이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내 레벨에 맞춰서 이 스테이지, 이 게임마다 약간 난이도가 조정이 되는 건가요?
난이도가 따로 조정되는 것 같진 않아요. 네, 레벨이 올라도 딱 그 뭐라 그러지?
음,
점수를 조금 더 추가해주는 거 외에는 그렇게 뭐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아,
아, 그리고 이제 일회성 아이템 같은 경우 이렇게 레벨 제한이 걸려 있는 것들이 있는데, 네, 이런 거 좀 더 사용할 수 있게 해준 정도.
음, 이,
그리고 지금 제가 레벨이 좀 올라, 레벨을 올려놔서 그런데 원래는 미니게임 종류를 레벨을 올려서 하나하나씩 열어야 돼요.
음, 음.
네.
근데 약간 이 게임이 어디서 많이 본 느낌이죠?
네, 뭐, 그 닌텐도 디에스에서 그, 그쪽 플랫폼으로 출시한 뭐 리듬 천국이라든지 뭐 등등등. 예전에 피처폰에서도 이런 one button 리듬 게임들은 좀 많이 나왔었는데, 네, 그거랑 상당히 좀 비슷한 게임 방식을 취하고 있죠.
네. 음, 이게 스마트폰은 이제 터치스크린을 활용하다 보니까 더 유리한 게 많을 텐데, 음, 너무 기존 게임의 그런 단조로움이 그대로 있는 것 같아서 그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음. 대신에, 네, 단조로운 것도 있긴 한데, 대신에 이제 게임이 좀 익숙해졌다.
음.
어, 리듬 타고 냠냠냠이나 저 뽁, 뿅뿅뿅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안 보고 할 수 있어요.
네. 외우면?
외우는 게 아니라 어차피 소리를 듣고 반응하는 게임이라서 화면을 굳이 안 봐도 돼요.
아,
물론 엄청 익숙해져야 돼요. 해보니까 점수가 안 나오더라고요.
음, 아, 눈 감고 해보셨, 해보셨군요, 또.
네. 자, 그러면 뭐,
캐릭터 다른 걸로 한번 해볼까요?
캐릭터가 있나요?
돈, 돈이 좀 있, 있는데, 좀 구매 한번 해볼까요?
네, 콤보 일 회? 네. 구매를 해보고.
얼마나 점수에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자, 그리고 피버업 요거까지 해서, 네.
돈 안 될 것 같은데, 되나요?
삼백 원 남았네요, 딱.
자, 이제 마지막 게임 리듬 타고 슉슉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아까 뿅뿅뿅처럼 리듬 암기형 그런 게임이라고 보면 돼요.
시작. 네. 어, 어, 얘는 좀 그래도 볼만하다.
아이고,
세상에. 표창으로 지금 동물 죽이는 건가요?
네. 아이고, 싱크가 이게 어긋나 있어갖고.
안 맞, 안 맞네요, 잘. 이 리드게임을 달식 기자님은 원래 잘 못하시나요?
나 그래도 이래봬도 <laughs> 밴드에서 드럼 치는 사람이에요. <laughs>
어, 어디 가서 드럼 친다고 하지 마세요. 이건 좀,
아, 이 게임이 이상한 거야. <laughs> 이 보는 거랑 리듬이랑 안 맞아.
oh my god.
그리고 이게 말을 하면서 하려니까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또 조용히 있기도 힘들고.
이 들으면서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집중하지 않고 하니까 좀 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망했네요, 이거.
미스가, 미스가 너무, 많- 이건 좀 아니, 아니에요.
응. 아이씨, 망했어.
쟤네가 동물인 줄 알았는데 표창을 맞추면 나무토막으로 바뀌어요.
아, 닌자니까. 네.
네.
아, 네, 이렇게 하면 망하는 겁니다. 네. 네. 아, 원래는 이게 그 얘네가 등장하는 것도 어떤 일정한 리듬이 있어요.
망했어요. 네네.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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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이런 식의 리듬이 있, 리듬이 있고 그 다음 마디에 이제 요거를 따라서 똑같이 누르는.
음,
네. 근데 좀 판정이 좀 이상하게 어긋나 있어갖고 되게 맞추기 힘들더라고요.
음. 사실 판정이 여기서 보면은 조정을 싱크를 맞출 수는 있는데 이게 잘 모르겠어요.
네.
어떻게 해야 맞는지.
네. 이거는 뭐 계속 해보, 이- 이렇게 저렇게 만져보면서 해야 되는데 사실 그러기 전에 이미 게임이 질려버리는, 네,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서 그게 좀 많이 아쉽죠.
음,
네.
음. 네. 지금까지 리듬의 신 포 카카오였고요. 저는 디스이즈게임 꼼신.
달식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